물만 먹고 잘 자면 된다더니 다 거짓말이었네요.
얼굴을 뭘 변화시키겠다, 그거 아니고 우리가 운동 하루 한다고 갑자기 몸이 좋아지지 않잖아요. 기초 미백 관리의 끝판왕이 되는 거예요.
아, 원장님, 저 진짜 충격 먹었어요. 어제 티비 보는데 연예인들은 쌩얼인데도 어떻게 저렇게 피부가 하얘요?
음.
조명인가 했는데 클로즈업해도 잡티도 하나도 없고 너무 부러워요.
그쵸. 조명도 있고 필터도 있기는 한데 사실 하얘지는 비밀은 피부과 스케줄표에 있어요. 토닝, 색소, 혈관 레이저, 그 세 가지가 피부의 멜라닌 색소를 없애고 하얗고 깨끗하고 투명하고 그렇게 만드는 핵심이 되겠습니다. 멜라닌 색소를 없애고 피부 속 환경을 정리해주는 그 노력을 통해서 피부가 깨끗해지는 거예요.
물만 먹고 잘 자면 된다더니 다 거짓말이었네요.
<laughs> 물만 먹고 잘 자는 거 중요하죠. 근데 그거 말고 우리가 오늘 하면 좋은 거, 연예인들이 꼭 받는 피부 깨끗하고 투명한 피부를 위해서 받는 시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스텝 원, 토닝 레이저.
그 연예인들이 가장 기본으로 하는 게 토닝 레이저예요. 토닝 레이저는 피부 속 멜라닌 색소를 약한 에너지로 여러 번에 걸쳐서 깨뜨리는 시술이죠.
그러면 원장님, 막 딱지가 생기거나 자극적인 시술은 아니에요?
근데 토닝은 낮은 에너지로 해서 딱지가 생기지 않기 때문에 일상생활에 지장 없이 받을 수 있어요. 매일매일 스트레칭 하듯이 토닝도 주기적으로 관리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대신에 회차는 좀 많이 필요해요. 최소한 대여섯 번은 받아야 되고, 사실 연예인들이나 피부를 관리하시는 분들은 토닝을 계속 꾸준히 한다고 생각하세요. 뭐 토닝 가지고 얼굴을 뭘 변화시키겠다, 그거 아니고 우리가 운동 하루 한다고 갑자기 몸이 좋아지지 않잖아요. 그냥 매일 하는 운동 같은 겁니다.
어, 그럼 받을수록 피부가 점점 더 하얘지는 거예요?
아, 정확해요. 지속적인 토닝 레이저는 피부 속에 있는 색소세포들을 없애게 됩니다. 그래서 뽀얗고 맑은 느낌으로 변하게 되고, 사실상 요렇게 해줘야지 기초 미백 관리의 끝판왕이 되는 거예요.
스텝 투, 색소 레이저. 원장님, 이번 스텝은 뭐예요? 더 세게 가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두 번째는 더 세게 가는 건데, 두 번째는 색소 레이저입니다. 색소 레이저는 그 잡티 이런 것처럼 뭐 주근깨처럼 보이기도 하고 기미처럼 보이기도 하고 흑자처럼 점처럼 보이기도 하는 것들을, 이 경계가 뚜렷한 색소 있잖아요. 우리가 어, 딱 뭐다 보이는 거, 그거에 대해서 강력하게 들어가는 레이저입니다. 물론 그 딱지가 좀 생기는 타입이라서 후관리, 전관리가 꼭 필요하지만 눈에 띄게 밝아지는 거는 그런 잡티를 날려주는 이 색소 레이저가 제일 좋습니다.
오, 그럼 이 친구는 한두 번만 받아봐도 효과 보는 분들이 있겠네요?
맞습니다. 이게 표피층에 있는 색소면 한 번만 해도 굉장히 밝아지고요. 그리고 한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반복 시술을 하다 보면 그 표피 색소는 완전히 없어지게 돼요. 아까 토닝 레이저를 매일매일 하는 운동이라고 친다면 색소 레이저는 우리가 어떤 중요한 행사나 어떤 모임 같은 게 있을 때 갑자기 밥을 좀 굶어서 다이어트를 하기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꼭 필요할 때 집중해서 치료를 하는 개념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혈관 레이저. 원장님, 근데 저는 잡티보다 얼굴이 칙칙한 게 좀 고민인데요. 근데 왜 이래 칙칙하죠?
별로 안 칙칙한데? 어? 다 깨끗하게 만들어 놨는데 <laughs> 뭐가 칙칙해. 다음에 얼굴 공개 한번 하시고. 질문은 근데 되게 좋은 질문이에요. 이제 색소만 없어진다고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색, 피부의 그 얼굴의 색깔을 결정하는 거에서는 원래 타고난 피부 톤에 더하기, 멜라닌 색소 더하기, 그리고 혈관 문제까지 있습니다. 특히 색소랑 혈관이 합쳐졌을 때는 회색이라든지 푸르스름하다든지 이런 거무튀튀한 색깔이 나타나게 되거든요. 그때는 꼭 필요한 것이 혈관 확장이나 홍조를 케어할 수 있는 혈관 레이저예요. 혈관 레이저는 피부 속에서 과도하게 확장된 혈관들을, 모세혈관들을 정리해준 레이저거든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수도관이라고 치면 우리가 안 보이는 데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도 우리가 물을 틀면 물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집이 낡거나 했을 때 그, 그 수도관이 튀어나와 있으면 굉장히 보기 싫잖아요. 혈관도 마찬가지입니다. 혈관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존재예요. 이게 우리가 피부 장벽이 약해지거나 아니면 악화된 컨디션에 많이 노출되었을 때 혈관이 확장되고 그 확장된 혈관들이 다시 거두어 들려지지 못하면서 여러 가지 얼굴의 붉음증이라든지 뭐 우리 옛날 말로 촌병이라든지 그 다음에 실핏줄이라든지 이런 걸 나타내게 되는 거거든요. 그 심해지면 딸기코나 여러 가지 질환이 되기도 하죠. 그럴 때는 색소를 정리하면서 혈관도 동시에 정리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렇게 해야지 연예인급 톤업이 마무리 완성되는 거예요.
자, 그럼 오늘 결론을 정리하자면 피부 하얘지는 법 세 가지. 일. 토닝 레이저로 꾸준하게 멜라닌 깨기.
음.
이. 색소 레이저로 잡티 지우기.
음.
삼. 혈관 레이저로 칙칙함까지 정리.
맞습니다.
맞나요?
정리 끝내줍니다. 그 이 세 가지를 조합해서 본인 피부의 컨디션에 맞춰서 피부과 스케줄을 짜시면은 그 누구나 연예인처럼 워너비가 될 수 있는 그런 피부 가지실 수 있습니다.
원장님, 그럼 이제 영상 마무리하고 저 레이저실에 누울까요?
아, 예뻐지는 디데이 되세요. 안녕.